안녕하세요. 김상순입니다. 중공 전제정치 21번째 내용은 내몽고자치구 공안의 매관매직 관련 내용입니다. 중국 공산당이 통치하는 중국에서는 돈만 있으면 출세가 가능한 곳이기도 합니다. 정말 이것도 특색이 있으니 매관매직도 중국 특색 사회주의 시장경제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한 중국인의 내부 고발 영상을 번역하였습니다. 중국어이기 때문에 배경음악과 자막을 넣었습니다. 자막으로 만나보시죠. 내부 고발을 한 사람이 올린 영상과 중국어 자막도 화면에 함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몽고 자치구에서 공안청의 처장급 간부가 되려면 얼마나 있어야 할까요? 얼마를 준비하면 내몽고 공안청의 처장급 간부직을 살 수 있을까요? 영상과 자막으로 함께 보시죠.
영상 어떻게 보셨습니까? 중국에서 공안은 일반인들에게는 그야말로 저승사자와도 같은 무서운 존재입니다. 무소불위의 폭력과 힘을 과시하는 서슬 퍼런 저승사자가 딱이죠. 그런데 이들은 돈을 주고 자리를 샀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다시 돈을 긁어 모아 더 높은 자리를 사고 또 돈을 긁어 모았던 것입니다. 영상 제보자가 마지막에도 말했듯이 결국 마지막 피해자들은 힘없는 중국 인민들이죠. 중국 인민들이 몇십억대, 몇백억대의 돈을 어디서 구하겠습니까? 마치 쇼핑하듯이 돈을 주고 자리를 사고 다시 돈을 착복해서 더 좋은 자리를 사는 중국 공안 시스템. 그런데 공안들만 그렇겠습니까? 중국 공산당의 부패가 척결될 수 없는 이유를 우리는 오늘 영상을 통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돈을 주고 산 자리, 본전 생각이 나니 또 인민들로부터 착취하고 이권에 개입하여 뒤를 봐주면서 돈을 챙기고 잘 되면 다시 더 높은 곳을 향해 돈으로 자리를 사면 되니까 말입니다. 오늘 영상 제보자가 영상에서 밝혔듯이 중국 중앙정부의 공안부 부부장, 즉 차관이었던 순리쥔은 그의 부하로 알려진 왕리커로부터 무려 9천만 위안, 약 170억 원을 받았고, 왕리커는 랴오닝성 공안청 부청장에 올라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습니다. 이 내용은 상당히 재밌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거물급들과 관련된 내용은 추가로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내몽고 공안청 비리 사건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런 부패 사건은 중국 전역에 만연하죠. 지금이 2022년인데 중공은 아직도 과거의 청나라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중공전제정치 시리즈, 중국사회고발 시리즈, 중국사회분석 시리즈에서는 앞으로도 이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심층 분석하여 전하겠습니다. 관련 시리즈는 계속됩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